오늘 주제가 손발 저림인데요. 사실 손발 저림은 꽤 흔한 증상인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손이나 발 저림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죠.
네.
얼마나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손과 발뿐만 아니라 어깨, 팔, 다리 등까지 저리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림증은 통증 이외의 이상 감각을 표현하는 말로 실제로 환자들은 저릿저릿하다, 따끔거린다, 먹먹하다 또는 피가 안 통하는 느낌, 손발이 화끈거리거나 시리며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뭔가 한 겹 된 것 같다는 등 매우 막연하고 다양한 증상을 호소합니다.
네. 이게 사람마다 좀 표현법이 다르기 때문에 좀 다양한 표현으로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말씀하신 그런 이상 감각 말고 혹시 다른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까?
네. 네, 손을 비비면 모래를 만지는 것 같거나 만지면 남의 살 같다든지 바람만 불어도 불쾌한 감각이 느껴지는 등 외부로부터의 자극으로 비정상적인 감각을 느끼는 감각장애도 이와 밀접한 증상입니다. 또 저림증은 심한 경우 통증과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근육통을 저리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으며 감각이 저하되어 있는 것 역시 저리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손발이 저릴 때 날씨 탓을 하거나 아니면 혈액순환 장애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이게 원인이 맞나요?
손 혹은 손발이 저리면 흔히 혈액순환 장애나 뇌졸중의 초기 증상을 떠올립니다.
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의학 상식이며 혈액순환 장애에 의한 손저림은 매우 드뭅니다.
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군요.
네.
그러면 어떤 이유로 이렇게 손발 저림이 나타납니까?
저림 증상은 감각신경이 분포한 어디에서든지 생길 수 있는데요.
네.
손저림 혹은 손발 저림의 대부분은 말초신경의 이상 때문에 생깁니다. 말초신경이라고 하면 보통 디스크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디스크가 튀어나오면 눌릴 수 있는 신경 뿌리부터 손과 발의 말단 신경까지를 일컫습니다.